최근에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과 교제를 나누던 중에 3년 정도 된 사진들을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장되어 있던 사진을 보면서 우리 3년 동안 우리가 처음 만나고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성장하고 변했는지를 잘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저보다 키가 작던 학생이 저보다 키가 커지는 상황을 보고 아, 정말 많이 컸구나라는 것을 느꼈고, 또 아기 같던 학생들이 지금은 청소년으로 더 나아가 정말 성인 같아 보이는 모습을 보면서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진을 보던 중 한 학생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희도 변했는데 강도사님도 많이 변하셨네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진을 보고 그 말을 듣고 사진을 보니까 정말 제가 많이 앳돼 보이고 지금보다는 더 뭐랄까요, 가벼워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때 사진을 보니 갓 결혼하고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지금과는 여러 의미로 많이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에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서 가지고 있던 옷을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그걸 느꼈습니다. 예전과는 많이 다른 저를 맞지 않는 옷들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결혼 당시에는 그때 입던 옷들은 참 작더라고요. 어른들이 결혼하면 남자는 살찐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사실 저한테는 해당이 안 될 줄 알았습니다. 결혼하고 나니 자연스럽게 여러 해를 거쳐서 살이 많이 찐 자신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전 사진을 보고 옷을 정리하면서 혼자 생각을 했습니다. 아, 저때로 돌아가야겠다. 결혼할 때 정말 178에 73kg, 굉장히 슬림한 모습의 저였는데 지금은 키는 그대로인데 몸무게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laughs> 그 당시를 생각하며 그때가 정말 좋았다. 몸도 가볍고 옷도 잘 맞고 저때로 돌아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며 다시 한번 다이어트 의지를 가져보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참 그때가 좋았지라는 시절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하시는 권장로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죠. 내가 5년만 젊었어도 3년만 젊었어도. 장로님께는 그때가 참 좋았던, 힘이 넘쳤던 시절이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단순히 우리 장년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최근에 유초등부 학생과 함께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한 아이가 저에게 이러더라고요. 강도사님, 제가 어릴 때요, 옛날에요, 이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당황해서 그 학생에게 너에게 옛날은 언제니? 라고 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옛날에, 예전에 정말 좋았던 시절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절을 기억하며, 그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는 아, 이때가 참 좋았는데 라는 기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좋았던 시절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우리 마음 한켠엔 항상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또한 우리에게 그 좋았던 시절, 참 기억하기에 좋았던 시절, 다시 돌아가고 싶은 시절, 더 나아가 꼭 다시 돌아가야 할 모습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창조되었을 때 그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1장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핵심이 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지 않는다면 그것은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혹은 불완전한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창세기 1장의 말씀, 즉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온 세계를 지으셨다라는 곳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렇기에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 천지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신 이 창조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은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첫째 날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둘째 날 위의 물과 아래 물을 나누시고, 셋째 날 육지의 식물과 바다, 넷째 날 해, 달, 별 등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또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 하루가 지날 때마다 하나님의 반응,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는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예쁘게 잘 지어졌다? 생각보다 잘 나왔다? 이런 의미일까요? 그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잘 창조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얘기하면서 흔히 사용하는 비유가 바로 토기장이의 비유입니다. 토기장이는 토기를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이 계획한 대로 구워냅니다. 이 토기장이에게 잘 만든 보기에 좋은 토기란 자신이 만들고자 계획한 대로 나오는 토기입니다. 만약 토기장이가 항아리를 만들고자 했는데 아주 예쁜 컵이 나왔다. 그렇다면 그 토기장이는 가차없이 그 진흙을 다시 처음부터 빚어 나갈 것입니다. 왜냐? 토기장이가 만들려고 했던 것은 컵이 아니라 항아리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이 토기장이가 컵을 만들려고 했는데 아주 예쁜 항아리가 나왔다. 동일하게 다시 진흙으로 처음부터 그 항아리를 만들려고 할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창조자 또 무엇을 만드는 사람에게는 그리고 그런 분에게는 자신이 어떻게 만들고자 하는 의도가 그리고 그 계획이 그대로 잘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가 좋은 작품과 나쁜 작품의 기준입니다. 제가 항상 하나님께 묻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 왜 바퀴벌레를 만드셨나요? 여러분, 한국에 있는 바퀴는 굉장히 작지만 미국이나 동남아에 있는 바퀴를 보셨다면 엄청납니다. 여러분의 얼굴로 날라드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하나님 왜 이렇게 징그럽고 더럽고 해충인 바퀴벌레를 만드셨나요? 라고 질문하기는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바퀴벌레는 정말 징그럽고 보기 싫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창세기 1장은 이 바퀴벌레조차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원하시는 대로 잘 만들어진 하나님의 피조물이다라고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더럽고 해충과 같은 바퀴벌레조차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읽은 여섯째 날에 대한 말씀은 앞에 5일과는 조금은 다릅니다. 여섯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창조 행위를 하셨지만 그 창조에 대한 반응이 조금 다릅니다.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면 여섯째 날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다섯 날과는 다른 표현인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의 절정, 끝을 맺으셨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섯째 날, 이 창조의 마지막 정점, 마침표를 찍는 하나님의 창조물이 바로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에 이 사람을 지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사람을 지으신 후에 다른 피조물과는 조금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을 지으시고 이 사람이 자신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형상대로 이 사람을 지으시면서 그 사람에게 축복을 하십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을 다스리라 라고 그 사람들에게 축복을 하십니다. 이 사실은 이 사람이, 우리들이 하나님의 단순한 피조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특별한, 다른 피조물과는 조금은 다른 특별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손수 지으신 특별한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창세기 2장은 이 사람의 특별함을 더욱더 나아가 설명합니다. 사람은 단순히 피조물이 아닌 하나님께서 손수 흙으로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은 하나님의 형상은 닮은 존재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우리는 그 복을 받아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는 하나님의 피조 세계를 다스리는 특권을 가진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서광교회 성도 여러분, 여기 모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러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지으시고 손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사의 마침표로 특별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들을 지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존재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세상엔 잘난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나보다 잘난 사람이 너무 많고 성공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잘생긴 사람 등 나보다 너무 잘난 사람이 세상에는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계속해서 생각하다 보면 우리는 나도 모르게 자존감이 낮아지는 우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조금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중고등 학생들은 학교 성적에 따라, 다니는 학교에 따라, 요즘에는 사는 아파트에 따라, 사는 동네에 따라 친구들과 비교하며 서로 급을 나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자존감을 낮추며 우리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게 만듭니다. 영어 표현 중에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다 영어 잘하시니까 이해하실 겁니다. Comparison is a thief of joy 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 이해하셨죠? <laughs> 이 말은 비교는 기쁨 도둑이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 비교는 우리의 즐거움을, 기쁨을 앗아간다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이어서 자신과 다른 사람을 자꾸만 비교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인간이 가진 본능이라고 과학자들은 얘기도 하더라고요. 우리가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남들과 비교하면서 산다면 우리는 언제나 나보다 나은 사람, 나보다 잘난 사람, 그런 사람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패배감을 느끼며 슬픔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치 실패한 것 같고 우리의 삶이 완전하지 않은 기분을 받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가 그러한 존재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열등감을 느낄 존재가 아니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 오늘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잘하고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손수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심히 좋은 존재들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주변에 아이들이 참 많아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우리 다 아시다시피 저도 이제 20개월 된 아주 예쁜 딸을, 예쁘다고 했나요? 아주 귀여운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만 해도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고 또 감사하게도 태어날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보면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여워요. 근데 여러분, 그 아이들 중 가장 예쁜 아이가 누구일까요? 이렇게 실명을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내 아이가 가장 예쁩니다. 세상에 다른 어떤 아이들이 있어도, 얼마나 잘생기고 예쁘고 귀여운 아이들이 있어도 내 눈에는 내 자식이 가장 예쁩니다. 왜냐? 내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형상을 닮은, 내 모습을 닮은, 가끔은 깜짝 놀랄 정도로 나를 닮은 그 아이, 그 아이이기 때문에 우리는 내 자식을 가장 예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수 없어요, 우리 자녀들은. 마치 우리가 우리 자식이 뭘 잘해서 예쁜 게 아니라 그 존재만으로도 내 자식이기 때문에 그 아이가 가장 예쁜 것처럼 하나님께는 하나님의 손수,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만드신 우리들이 하나님 눈에는 가장 예쁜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가 아니라, 뭐 잘나서가 아니라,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손수 지으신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를 보시며 심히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로 정말 심히 기뻐하시는 존재로 지음을 받은 우리에게는 큰 문제가 다가왔습니다. 바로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모습을 우리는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아담과 하와의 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사건을 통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모습을 잃어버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존재들로 변해버렸습니다. 온 인류의 부모가 되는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 그들의 자손인 인간은 단 한 명도 죄 없이 태어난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부르는 원죄, 가지고 태어나는 죄, 그 죄의 전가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존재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죄악된 인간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우리가 스스로 짓는 죄, 자범죄를 저지르며 살아갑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심히 좋다라고 말씀하신 우리들이 죄로 인해 더 이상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존재가 아니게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의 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존재가 되었고 하나님이 그 어떤 것보다 싫어하시는 죄로 가득한 존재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죄로 인해 우리는 심히 좋았던 그 모습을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기서 말씀을 맺는다면 우리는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슬픈 마음으로 우리의 집으로 돌아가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절망 후에 희망을, 소망을, 생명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우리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세워놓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 신앙용어로는 구원협약이라고 하는 그 계획을 우리를 위해 예비하셨고 그 예비하신 계획을 신실하게 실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게 하심으로 공생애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선포하시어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 모두의 죄를 대신 짊어주시고 대신 값을 지불하시며 우리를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꿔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신분을 바꿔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 싫었던 존재에서, 죄악으로 가득 찬 존재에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 모습으로 다시 회복할 수 있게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의 핵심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핵심은 하나님을 믿으면 복을 받고 더 잘 살고 더 건강하고 좋은 집에 살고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그 하나님의 믿는 그 믿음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금 보시기에 심히 좋은 존재로 변화시켜 주셨다는 것, 우리를 다시 그 창조 때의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이 만드셨던 그 원래의 모습을 되찾아가며 살아갈 수 있게 하셨다는 것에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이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존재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 그 심히 좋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지음받은 그 모습, 그 목적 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실 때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습니다. 단순히 심심해서 만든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그 목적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장로교 신앙고백서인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에 잘 나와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초요리 문답 문답 1번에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질문에 두 가지의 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둘째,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지으신 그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 한 분만으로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 존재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입니다. 최고의 목표입니다. 다른 것이 아닙니다. 돈 벌려고 사는 것이 아니고요. 부자가 되려고 사는 것 아니고, 장수하려고 사는 것 아니고, 좋은 집에 살아보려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그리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며 그분 한 분만으로 기뻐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무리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도 잘 안 됩니다. 자꾸 넘어지고요. 가끔은 하나님 영광 돌리기보다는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 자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 모습을 되찾아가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을 조금은 어려운 영어로 성화라고 합니다. 성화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버리고 우리의 죄를 비우고 하나님을 채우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그 심히 좋았던 모습을 되찾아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은 다시 말해 이 성경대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하나님은 자연을 통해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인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성경이라는 특별한 메시지를 통해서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들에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성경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성경을 따라 사는 것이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며 하나님 앞에 성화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 한 분만을 기뻐하는 것이 바로 이 성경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며 우리가 참 좋았던 시절을 기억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다시금 되찾아가고 싶어 합니다. 좋았던 청춘, 우리의 그 젊었던 시절, 저에게는 지금보단 조금 그 말랐던 시절, 이런 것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그리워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하고 돌아가고 싶어 하는, 돌아가야만 하는 그 모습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처음 지으셨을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던 그 모습 그대로 다른 어떤 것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은 닮은 그 존재로 우리가 다시 변화되고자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말 정말 좋으셨던 그 모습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조금은 더 변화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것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의 삶의 목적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모습이고 이 세상에 하나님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 분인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매일의 삶을 통해 우리가 세상에 선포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그렇게 되기를 노력하며 기도하며 애쓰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아가며 그 모습을, 그 되찾은 하나님의 형상을 세상에 선포하며 살아갈 때 이 서광교회가 정말 사도행전 교회처럼 살아갈 수 있으며 송파에, 서울에, 전 세계에 소문난 하나님의 교회가 될 줄 우리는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